운빨 레이스. 아니, 어어어어. 자, 그렇습니다. 오늘의 복수 바로 럭키블록 레이스. 오늘 럭키블록 레이스는 바로 블럭 럭키블록 레이스입니다. 아, 이런 게 있네. 신기한 게 있네.
나 썩토라고.
오케이, 자, 규칙. 자, 치트 쓰지 말고, 파쿠르 막 폐법 쌓고 넘어가지 말고.
아!
오! 스폰 포인트가 금지라는데? 스폰 포인트가 금지라는데? 뭐야, 이거 데스 카운트가 있네, 옆에.
뭐야?
옆에 데스 카운트 있어.
우와, 나 한 번 죽었다고 데스카이트 됐어.
<laughs> 일단 여기 옆에 초록색이랑 노란색 아무 곳 갑시다.
됐어.
어디 가실래요? 초록색, 노란색 어디 가실래요? 아무 곳이나.
야!
아무 곳이나 한 거예요. 오케이. 아, 왜 이 가포션 뭐야 이거?
도난사, 아, 까비.
일단 이 가포션은 그것만 합시다. 레이스 할 때만. 레이스 할 때만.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스폰 포인트 한번 하시고, 스폰 포인트 여기서 한번 하시고. 쓰지 말라고 했는데 일단 여기는 한번 합시다. 여기는 한번. 그리고 여기 발판 말고 여기 석영블록에서 하나 하시다. 아, 참고로 여러분들 이 블랙 럭키블록이 원래 필요한 문제가 두 개가 좀 있긴 한데 그거는 이게 막 충돌이 일어나갖고 뺐습니다. 좀 안 나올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자, 바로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그 에메랄드 블럭. 오케이. 아래 흑요석이 있어. 오케이, 아래 흑요석이 있다.
수많은 양들이 죽었습니다.
오케이. 뭐야, 상자에 아무것도 없어.
어, 황금사과! 뭐야?
Despawn begin now. 뭐야, 이 막대기는. 뭐야, 이 자이언트는. 아, 네.
우와, 야, 뭐야, 나 왜 날아줘?
야, 길이 완전.
나 왜 날아줘?
뭐야, 왜 날아세요? 아니, 지금, 그렇게, 지금 크리에이티브를 하시면 어떡합니까, 지금. 예.
아니, 알아서 되는데요?
자.
알아서 된다니까?
뭐야, 알아서 됐어, 왜? 뭐야? 뭐야, 이거?
박수 치고 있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찍어볼게요.
잠깐만, 이거 잠깐만, lucky block 여기 다시 보내고.
아,
잠깐만, 게임 모드 서바이벌. 왜 바꾼, 일단, 바꾸시면 다시 서바이벌로 바꾸세요. 뭐 있는 것 같은데, 오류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버려요, 이건 버리고. 아, 뭐야, 이 공급기.
양들이 이거 밟으는데요?
아, 양대 잡아야 돼. 잠깐만, 양대, 이따.
야, 이거 발판 부셔, 발판 부셔.
아, 발판 부시세요, 발판 부시세요. 예, 예, 부셨습니다. 따! 양대 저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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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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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
안돼, 안돼.
내가 지난번에 레이스를 졌지만 이번에는 레이스 이기겠어.
이거 어디야? 야, 이 돼지 녀석들 안 했어.
아, 안돼, 여기 어디야? 네.
이 소들. 안돼.
아, 네. 뭐야, 이거. 오케이, 양털. 양털 블록으로 쓰고 가, 이거. 아, 이거 파쿠르 나왔을 때 건너뛰지 말고 다 깹시다, 파쿠르 직접.
야,
제작자분이 이거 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아, 돼지.
가포션 뿌리고 뛰어. 가포션 먹고 뿌리고 뛰어.
아, 저는 미래를 위해서 아껴낼 거, 아!
이거.
저는 미래를 위해서 아껴낼 겁니다, 가포션.
아, arness님 폭탄 때문에 나 가포션 날려먹었어. 아.
아, 날라가네, 그대로?
네. 아, 진짜.
아, 예, 아싸, 좋았어. 역시 난 아끼고 있었거든. 오케이. 근데 폭발부분 안 해주나 뭐 저항 붙어있을 텐데.
안 해주시는데요?
야, 저항이 없구나. 저항이 없네.
이런 똥이나 밟으세요, arness님.
아, 뭐야, 이 책은 또. 아, 안 돼. 안 돼.
왠지 이상한 포테이토다. 도망쳐, 오빠. 내가 빨리 가야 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안 돼. 지면 안 된다고. 이거 좀 이상한 럭키블록이야.
아, 네.
썩었어, 이거는. 좀 rotten이야. Rotten 럭키블록.
아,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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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근데 찌수도 없어, 찌수도 없어, 찌수도 없다.
아무. 안 돼.
저 깨셔야 됩니다. 저 깨셔야 됩니다. 그 얼음? 아, 야, 또 나왔어, 이거. 또 나왔어.
황금사과 겁나 먹어요.
킬 쳐, 그냥 킬 쳐. 궁극기, 궁극기, 궁극비.
에! 아짜짜!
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근데 템이 별로 안 나온다, 많이. 아, 뭐, 나 다이아 곡괭이만 잔뜩 있어, 이거 무슨. 좀 이상해.
아.
아! 아!
죽어라, 죽어라. 아, 나이스! 이제 빨리 가면 돼.
아, 아, 네.
빨리 가, 빨리 가.
아, 네.
빨리 가. 빨리 가.
아, 네. 아, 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니야, 아니야. 아직 한참 남았어. 아직 한참 남았어. 아직 한참 남았어. 아직 한참 남았어. 아직 한참 남았어.
아이고.
아직 한참 남았어. 오케이. 신중히, 신중히, 신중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나, 하나, 둘, 오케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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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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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바로 뛰어. 오케이, 나이스 포션 세트.
뛰어.
네, 이게 뭐야. Difficult. 저 이상한 creeper가 앞에 많이 있거든요.
아이고.
Difficult 한번 했습니다. 저거 터지면 뭔가 망할 것 같은 creeper 같은 게 좀 있었기 때문에. 예. 아니, 템이 진짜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는데, 이거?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템 뭐 좀 좋은 거, 템이 좀 뭐 좋은 거 좀 나왔나요?
안 났어요.
템이 뭐 무기도 안 나오고 나 뭐 곡괭이밖에 안 나왔어. 나 곡괭이 갖고 싸워야 돼, 이거 무슨.
좀, 아, 곡괭이
아니다, 아니다. 화염저항 포션을 먹는다. 오케이.
네.
그래서 난 안 죽었다. 간다. 난 안 죽었다.
오케이.
죽어라.
뭐야, 이거.
여기 터졌어요, arness님.
오케이. 어!
옆에 터졌어.
아, 오, 나 안 죽었어? 와, 뭐야, 이거.
저거 뭐야?
오케이. 이제 위에 뭐 있는데?
위에 럭키블럭.
저 위에 쟤야. 쟤 위에 lucky block에서 저거 캐야 돼, 저거 캐야 돼. 저거 다 캐셔야 됩니다. 다행히 나에게 블럭이 있어갖고, 캐고 올라가면 돼, 이거 그냥. 오케이. 바로 캔다, 바로 캔다. 여기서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어. 여기서 좋은 게 나올 수, 아무것도 안 나왔어. 아, 네. 근데
안 돼.
이게 스폰 포인트가 없으니까 되게 불편하다. 스폰 포인트가 없으니까 불편해. 아, 마그마 큐브 뭐야, 저거. Difficult 할까? Difficult 한번 할까요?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difficult, difficult, difficult. 오케이, 오케이.
제발 게임 모드 업데이트라는데 계속. difficult hard 동안 내가 아데스를 따라잡았다.
아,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어라.
아니, 아니, 지금 그렇게 레이스 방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안 돼요. 그거는 안 돼요. 야, 저 내 얼음 녹는다, 저거. <laughs> 내 얼음 녹는다. 오케이. 아직은 내가 앞서고 있어. 저리 가. 제발, 안 돼. 제발 안 떨어져. 몸뚱아리 커갖고. 아, 네. 아, 오케이. 여기 얼음. 얼음으로 간다. 오케이. 아, 얼음으로 간다.
아, arness. 안 돼. 내가 물에 빠지는 거. 뭐 하는겨.
파쿠르 막 피 없어갖고 넘어가지 말고.
안 돼. 아니, 어이없는 게 여기는 꼭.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간다, 바로 간다, 바로 간다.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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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오케이. 아, 왜 아무것도 안 나와? 오케이.
아, 아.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으아!
뭐가 이렇게 빵빵 터져, 여기는. 뭐 좋은 게 안 나와. 하나도 안 나와. 좋은 게 뭐. 좋은 거 뭐 하나도 안 나와.
검이 안 나오는. 검이 안 나오는데요, 그냥?
나 곡괭이밖에 없어. 곡괭이 들고, 아니야, 괜찮아. 플러스 80 있어. 내 생각에 이거 플러스 80 더 많이 가져가는 사람이 이거 이길 것 같아. 100%야, 이거는. 플러스 더 많이 가져가는 사람이 이길 것 같아, 이거. 바로 저기 나무가 끝이거든요? 네, 짧아요, 짧아요.
그렇죠.
짧아요, 짧아요. 아, 네.
나루토야? 아니야.
왜 안 나와? 아, 뭐야, 저 메시지 필요 없어. 아, <laughs> 안 돼. 안 돼. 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안 돼. 제발.
빨리 가! 빨리 가!
네, 뒤쫓아온다. 뒤쫓아온다. 뛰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이불 뭐야.
안 돼.
아,
안 돼. 빨리 가. 안 돼.
오케이. 가자.
아, 깼다. 아, 아, 물, 물. 안 돼, 안 돼.
배고프니까 밥 한번 먹어주고. 그렇게 터졌어. 와대! 저리가, 저리가, 저, 가푸쇼! 다시 가면 돼. 금방 가, 금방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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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아.
죽였다.
또 뭐 터지는 거 아니야, 저것도? 이거 다 터지던데, 이거 뭐 좋은 거 하나도 안 하고 다 터지던데? 아, 봐봐, 이거 다 터져, 다 터져. 이거 이상해. 다 터져, 이거. 다 터져, 이거 무슨 이상해. 다 터져, 이거. 저거 열면은. 아, 뭐야, 이 닭들은 또.
닭이다, 닭이다, 닭들이다.
뭐야, 이거 또. 공급기 뭐야, 이거.
으아.
아, 얘 뭐야. 난 또 왜 죽어.
아, 네.
난 또 왜 죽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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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이거 80개 더 많이 가져가는 사람이 이겨, 이거 진짜로, 이거는. 이거는 80개 무조건 가져가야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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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에이, 이거, 빨리 가, 빨리 가. 오지 마, 오지 마.
쭉, 쭉.
오지 마, 멈춰!
아, 안 돼.
오지 마, 안 했어.
물에 걸렸어.
오지 마.
갔다.
이런,
저거 터지는 거 아니야, 저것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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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야 돼요, 하셔야 됩니다. 하셔야 됩니다. 하셔야 돼요, 하셔야 돼요.
끊어버려.
아, 진짜 터지는 거밖에 없나봐. 아, 진짜로.
살았다. 이겼다!
아, 네. 얘 또 뭐야.
아이고.
저 잠깐 기다려주세요. 저 깰 때까지만 기다려주세요, 잠깐. 아, 막판에. 초반에 잘 나갔었는데, 아.
아, 이겼네요, 제가 또.
두 세트 저거, 아니, 두 세트 먼저 가져가는 사람 이거 100% 이기는데 이거 템이 안 나와갖고.
아이고.
안 그러면 템을 만들어 입어야 돼, 이거. 다이아 세트. 다이아 블록은 많아갖고. 아, 네, Green finished.
다이아블록도 안 나왔어요.
나무가 나와야 돼. 나무 안 나오면 못 만들어. 근데 심지어는 작업대 못 꺼냅니다. 나무가 나와야지 그걸로 작업대 만들어갖고 할 수 있어요. 아, 이제 3개 남아서 그래도 3개. 3개. 아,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그냥 가. 그냥 간다. 오케이, 안 돼. 야, 잠깐만. 잠깐만.
버튼을 눌러셔야죠.
야, 어떻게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야, 어떻게 바로 앞에. 바로 앞에서.
경험치는 제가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일단 깼으니까 TP 할게요.
버튼 누르셔야죠.
이렇게, 예.
아, 예.
아, 여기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긴 사람이 두 줄, 진 사람이 한 줄. 아까 여기, 예, 아, 예.
아, 아,
이긴 사람이 두 줄, 진 사람이 한 줄.
아.
오! 아, 야, 아, 그렇지. 이런 게 나와야지.
망했다. 오!
별론데? 별론데? 오케이.
됐어.
오케이! 아, 오케이.
그런 거 안 나오나?
그렇지. 이런 거.
사이트나 뭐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
어!
아, 뭐야. 아, 얘는 뭐야. 카멜 뭐야, 이 카멜은. 야, 카멜 죽어봐라, 한번. 아, 뭐야, 카멜 뭐 아무것도 안 줘. 아니, 왜 아무것도 안 나와. 어머, 어머, 잠깐만. 럭키블록 나 이상한 깨버렸다. 이거는 뺄게요. 저 뭐 럭키블록 깼는데 뭐 나왔으니까.
검 같은 게 안 나와요. 살려주세요. 진짜 안 나오는데?
자, 버리고.
태블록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끝났다. 오케이, 끝났다, 끝났다.
망했어요.
근데 저 다 뽑았거든요? 아, 야, 이거는, 야, 예, 저 다 했어요.
다 뽑았어요?
벌써 다 했어. 오케이, 나는, 일단 템정,
아니, 저 검 안 나왔어요.
저는 나무가 안 나와갖고, 이거 뭐 조합을 하고 싶어도 조합을 할 수가 없네. 아, 잠깐만, 갑옷이 없잖아요, 저희. 둘 다. 어? 나 그러면 이걸로 이렇게 하면 되겠는데? 아니, 잠시만요. 지금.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지금 뭘 가져가신 거예요, 지금?
<laughs> 이거.
예, 지금, 아, 지금, 왜, 어떤 거요, 어떤 거요? 아, 예, 뭐 가져가시면 안 돼요, 여기서. 예. 그래서 뭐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예.
저 상자 보실?
아니요, 상자는 안 봅니다.
아, 상자 한 번만 봐봐요. 레알, 그냥 거지.
와! 뭐야, 이거. <laughs> 뭐야, 나 왜 이렇게 높이 점프 뛰어? 왜 높이 뛰기 해놔.
이거 봐봐요, 이거.
근데 이거 나오셨네. 아, 이거 나오셨네, 이거. 돼지고기 날카로운 포 붙어 있는 거. 저거 4대 이미지 들어갈 텐데, 저거.
어디
아, 나 근데 이거 블럭 황금사과 나왔었는데 블럭 황금사과 다 어디 갔냐?
있어요? 오! 아, 여기 있다.
내 블럭 황금사과 다 어디 갔어?
에이,
내 블럭 황금사과 다 없어졌어. 어디 갔어?
에이, 이건 아니지.
와, 진짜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아, 제가 그러면 선물 하나 드릴게요. 선물 하나.
예.
예, 선물 하나, 요거.
아유.
예, 선물 하나.
아, 너무 맛있는데?
아, 예. 근데 그거 먹으면 좀 그럴 텐데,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아, 나무가 없고, 오케이. 자, 준비되셨나요, 그러면은? PVP 아레나로. 오, 아, 저도 갑옷 없어요, 갑옷은.
갑옷을 만들어야.
일단 저 자기 라인에 씁시다.
어떻게 딱 이렇게 운이 안 좋냐?
아니, 근데 오늘 럭키블록 진짜 뭐가 안 나오긴 했어. 오케이. 하나, 둘, 셋.
<laughs>
오케이.
이거는.
오케이.
뭐 하시는 거예요?
안돼. Unlucky potion.
보이는데? 보이는데, 이거? 죽어!
나 안 보일 텐데, 투명이어갖고.
아, 보여요.
짱! 응? 응? 뭐지?
안 돼.
뭐지?
안 돼. 안 돼.
이거, 아니, 이거 다 일반 다이아 검인데, 이거?
뻥.
이거 그냥 날카로움도 안 붙어있는 이거 일반 다이아검인데? 뭐야? 이거 일반 다이아검인데?
아닌데요?
이거
아, 일반 다이아검 아니잖아.
아니, 날카로움도 안 붙어있는 다이아검인데 왜 한 방에 죽냐? 아!
아,
나 힘이 있구나.
죽어라.
아.
네, 결국 제가 이겼네요, 이렇게.
저희 템 한번 확인해봅시다. 저희 템이 진짜로 이거 좀 이상해, 개판이야.
이거 안 했, 네스님, 네스님, 네스님.
저 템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스님, 이거 네스님 거인 가대 풀. <laughs>
아. 그러니까 어쩐지 없어졌다 했어요.
네, 이렇게
위에다 넣어주세요, 위에다가.
아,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
아, 이렇게 나왔나요?
아, 이렇게 두 개가 끝이에요.
아. 아니, 근데 오늘 럭키블록, 야, 이 럭키블록도 뭐, 아!
다이아몬드.
근데 오늘 럭키블록도 진짜로 뭐가 없었어. 아니, 지난번 거는 그래도 뭐가 좀 무게 나왔었잖아요. 다이아 세트 나오고.
아, 진짜 어이가 없네.
근데 이번 거는 뭐 갑옷도 안 나오고, 나 럭키 포션 나오게 진짜 그게 신의 한 수였다, 진짜. Lucky potion 나오게.
죽으세요. 어, 뭐야, 왜 안 죽어? 똥이나 받으세요. 에이.
아, 양들 똥 쌌어, 이거. <laughs>
이씨. 이씨, 죽어라, 이 양들아.
일단 점수는 지금 2대 0이, 점수는 지금 2대 0이고요.
아.
자,
아.
다음 럭키블럭 또 어떤 걸 가져올지 많이 기대해 주시고.
아.
오케이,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다.
아.